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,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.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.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. 이번 최신 뉴스는 어젯밤 팔 회는 안성훈이 공연 중 무대 아래 관객들은 계속 박서진의 이름을 연호. 촬영 십 분 동안 중단. 장윤정 분노, 그 이름 듣기 싫어해. 관객석에 몰래 모습 드러낸 박서진. 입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오늘 아침에 미스터 트로트 홈페이지에는 박서진이 미스터 트로트 음악 제작실에서 찍은 사진 몇 장이 게재됐습니다. 이날 오전 박서진은 프로그램 제작진의 초청으로 장윤정, 조영수 작곡가 등 코치들과 미팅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서진이 탈락 이후 미스터 트로트와 조선인 박서진의 칠월 결과에 대해 지속적으로 시청자들이 부정적인 반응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서진이 가장 아쉽게 탈락한 참가자들 중 하나입니다. 미스터 트로트의 제작진 현재의 상황에 대해 너무 걱정해서 직접 박서진 집에 가서 사과했습니다. 동시에 그들은 박서진이 다음 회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것을 제안했습니다. 그러나 박서진은 오늘 밤 팔 회에 출연하는 것에 대해 동의를 하지 않았고 사과도 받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접한 소식에 따르면 티비조선 측은 박서진의 무대를 다 큰 화면으로 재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한편 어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새로운 전설이 시작, 이하 미스터트롯 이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를 기록했습니다. 십 일 시청률 조사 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전파를 탄 미스터트롯 팔 회는 전국 유류 가구 기준 십팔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. 기존 자체 최고 시청률인 칠 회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낮습니다. 첫 내림세이자 첫 십 퍼센트대 시청률입니다. 미스터 트로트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이십 점 이 퍼센트로 시작해 낮은 폭으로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. 매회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으나 팔 회에서 처음으로 시청률이 떨어졌습니다. 트로트 제작진은 처음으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방송 시간인데도 극소수의 시청자만 등장 무대를 생중계 보러 온 관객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. 지난 회차에서 인기 참가자 박서진이 탈락한 여파로 보입니다. 앞서 박서진이 탈락 후 그의 팬들이 미스터 트로트를 보이콧을 외치고 안 본다고 긍정했습니다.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라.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